대림절을 보내며 지난 주일에는 요한복음의 종말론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종말론은 시간에 관한 가르침이죠. 오늘도 그에 이어 시간과 관련된 주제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생각해 볼 주제는 예수의 때입니다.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예수께서 내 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 또는 그 때가 되었다 하는 방식으로 예수님의 때에 관해 말씀하시는 것을 종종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그 사례 가운데 하나인 오늘의 본문을 간략하게 살펴본 후에 본문을 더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2절을 보시지요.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 시기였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께 명절이 되었으니 유대로 곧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뜻을 펼치시라고 예수님을 부추깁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6절에서 대답하십니다. 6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때는 아직 오지 않았다. 그러나 너희의 때는 언제나 마련되어 있다. 이어서 8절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명절을 지키러 올라가거라. 나는 아직 내 때가 차지 않았으므로 이번 명절에는 올라가지 않겠다. 예수님은 자신의 때가 되지 않았으므로 예루살렘에 가시지 않겠다고 대답하십니다. 예수의 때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예수의 때와 예루살렘에 가시는 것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이 말이 처음 나오는 장면은 가나의 혼인잔치입니다. 다 같이 요한복음 2장 4절을 찾아봅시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께 와서 그 사실을 알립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나요? 2장 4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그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인 7장에서 아직 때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니까요. 2장이면 당연히 아직 때가 아닌 것이 당연하겠죠. 요한복음을 조금 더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보다 조금 뒤에 있는 7장 30절입니다. 7장 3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잡으려고 하였으나 아무도 그에게 손을 대는 사람이 없었다. 그것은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뒤에 나오는 8장 20절에도 7장 30절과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8장 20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궤가 있는 데서 하신 말씀이다. 그러나 그를 잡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그것은 아직도 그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7장 30절과 8장 20절을 살펴보면 비슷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아직도 예수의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7장 30절과 8장 20절에서 우리는 예수의 때에 일어날 사건에 관한 중요한 정보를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본문은 예수의 때가 되지 않았으므로 사람들이 예수를 잡지 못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예수의 때에 일어날 중요한 사건 가운데 하나가 그가 잡히시는 일이라는 뜻이겠지요. 그럼 그때는 언제 오는 걸까요? 다 같이 요한복음 12장 23절을 찾아서 읽어봅시다. 때가 되었다는 말씀이 처음으로 나오는 본문입니다. 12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여기에는 그때가 되었다는 말과 함께 그때가 어떤 때인지를 보여주는 또 중요한 설명이 나오죠. 예수의 때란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입니다. 그럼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을 가리킬까요? 바로 다음에 나오는 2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이 밀알의 비유는 예수님이 자신의 운명에 관해서 말씀하신 비유입니다. 예수의 영광 받으심을 밀알의 변화로 비유하시는데요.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는 것은 곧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가리키겠지요. 그런데 죽은 밀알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열매를 맺으려면 죽었던 밀알이 다시 살아나야 하겠지요. 예수께서 영광 받으심, 그것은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그에 이어지는 사건들을 가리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가서 13장 1절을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13장 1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그러니까 예수의 때란 예수께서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실 때입니다.
아버지께로 가신다는 것은 십자가와 부활에 이어지는 승천을 포함하겠지요. 그러니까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보자면 예수에 따라 예수께서 붙잡히셔서 수난당하시고 십자가 죽음과 부활과 승천으로 이어지는 일련의 사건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일련의 사건들을 하나로 요약해서 예수께서 영광 받으심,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 12장 27절, 16장 32절, 17장 1절 등에도 예수님의 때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나중에 해당 본문을 읽을 때 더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수의 때에는 크게 보아 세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입니다. 요한복음은 이 사건들을 예수께서 영광 받으심으로 요약하고요. 또 다른 본문들을 찾아보면 그것을 다시 하나의 공간적인 움직임으로 표현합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들리심, 들려 올라가심입니다. 공간적인 견지에서 보자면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음에서 일으켜지시고 승천하시는 사건들이 모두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이죠. 다 같이 요한복음 3장 14절을 찾아봅시다. <coughs> 죄송합니다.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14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여기에서 들리다, 들다로 번역된 헬라어 동사가 휩소인데요. 이 동사는 그냥 바닥에 있는 물건을 조금 드는 이 정도가 아니라 높이 들어 올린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누가복음 2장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밤 천사들이 목자들 곁에 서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하고 찬양하는 장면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Glory to God in the highest 이렇게 표현하지요. 여기에서 highest라고 번역된 말이 인자가 들린다 할 때 사용된 휩소오라는 동사의 형용사 최상급인 휩시스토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들리심은 그가 영광 받으심을 공간적으로 표현한 그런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세 사건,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이 모두 공간적으로는 위로 향하는 움직임이지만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과 부활 승천하는 것은 성격이 전혀 다르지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하는 것을 가리켜서 영광 받으심이라고 말하는 것은 잘 이해가 되지만 십자가와 영광은 서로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 로마 사회에서 최고의 가치는 명예였습니다. 명예 가운데서도 최상의 명예를 가리켜서 영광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리고 그 명예, 영광의 반대 개념은 수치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의 인생 최고의 목적은 명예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명예를 얻는 것이 가장 큰 성공이고 그 당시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장 귀한 것이 명예입니다. 돈보다 명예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비참한 일은 부끄러운 사람으로 낙인 찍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십자가는 로마의 처형 방식 가운데서 가장 고통스러우면서도 동시에 가장 수치스러운 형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와 영광은 그 당시 사회에서 서로 정반대 방향에 양쪽 극에 있는 것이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요한복음은 십자가의 달리심을 부활과 승천으로 이어지는 영광 받으심의 사건에 포함합니다. 예수께서 수치를 당하신 후에 그 수치를 씻어버리고 영광 받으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십자가의 그 수치를 통해 영광 받으신 것으로 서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서 십자가를 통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났다는 것이죠. 요한복음에서 예수의 때가 무엇을 가리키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을 읽어보면 예수께서 자신의 때를 미리 아시고 준비하시는 모습이 반복하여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요한복음의 스토리를 이끌어 나가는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에 관련된 본문들이 많으므로 다음 기회에 다시 집중해서 함께 모아서 살펴보기로 하겠고요. 오늘은 그 장면들 가운데 하나가 오늘의 본문에 나오기 때문에 그 장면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오늘의 본문인 7장으로 돌아가 봅시다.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뜻을 펼치라고 부추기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때가 되지 않았으므로 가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가운데 7장 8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너희는 명절을 지키러 올라가거라. 나는 아직 내 때가 차지 않았으므로 이번 명절에는 올라가지 않겠다. 이번 명절에는 올라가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9절을 보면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시지 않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셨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나오는 10절을 보시지요. 10절을 보면 동생들을 먼저 올려 보내신 후에 예수께서 아무도 모르게 따로 예루살렘에 가십니다. 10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나 예수의 형제들이 명절을 지키러 올라간 뒤에 예수께서도 아무도 모르게 올라가셨다. 동생들에게는 안 가겠다고 말씀해 놓으신 후에 나중에 아무도 모르게 예루살렘에 가셨다는 것이지요. 이 행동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예수님도 거짓말을 하시네요. 요한복음이 이 서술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는 걸까요? 선의의 거짓말은 해도 된다. 인생이라는 게 그런 거지 뭐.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걸까요? 여기에는 한 단어의 이중적인 의미를 담는 요한복음 특유의 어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본문 8절을 다시 보시지요. 예수께서 아직 내 때가 차지 않았으므로 올라가지 않겠다 하고 말씀하시는데요. 예수의 때가 어떤 때인가요? 예수의 때란 예수께서 들려 올라가실 때이죠. 그 맥락에서 이 말씀을 읽어보면 이 말씀이 암시하는 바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동생들과의 대화의 문맥에서만 보자면 이 말씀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겠다는 뜻이 됩니다. 동생들은 그런 뜻으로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전체의 맥락에서 보자면 이 말씀은 아직 예수께서 들림받으실 때가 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으신다는 뜻이 아니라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으로 이어지는 그분의 들림받으심이, 들리심이 이번 명절에 일어나지는 않을 것이다 하는 뜻이 되는 거죠. 아직은 내가 올라갈 때가 되지 않았다.
예수님은 자신의 때를 아셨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확인한 것처럼 그때에 일어날 일련의 사건들은 예수께서 로마 군인들과 성전 경비병들에게 붙잡히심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십자가 죽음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계속 읽어가는 과정에서도 분명해지겠습니다만 예수를 죽인 자들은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위협으로 여겼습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유대인들은요, 유대 지도자들은 공관복음서에 나오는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정치적인 감각이 밝은 이런 사람들로 나옵니다. 예수님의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을 굉장히 불안하고 위협으로 여기는 거예요. 그런 구절들을 요한복음에서 여러 곳에서 찾아볼 수 있거든요. 나중에 나올 때 또 다시 설명드리기로 하겠고요. 그러니 예수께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표징을 행하실수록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더욱 많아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일거수 일투족이 모두 그를 죽음으로 몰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냥 가만히 계시면 안전합니다. 그냥 집안에 아무 말도 안 하고 행동도 안 하고 가만히 계시면 안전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을 하면 할수록, 행동을 하시면 할수록 그 말 한마디가, 그 행동 하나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을 하여금 예수를 따르게 하기 때문에 결국은 죽음을 더 가까이 당겨오고 있다는 이 사실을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것이 자신의 사명임을 아셨기 때문에 때가 차기까지 자신이 할 일을 충실히 감당하며 곧 다가올 그 때를 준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계속된 하강의 내려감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분은 이미 저 하늘 하나님의 자리로부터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으로 내려오신 분입니다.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그 후에도 공생애 전 과정을 통해 죽으심으로 더 낮은 곳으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셨습니다. 그분이 스스로 올라가신 적은 없었습니다. 그분을 죽음에서 일으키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을 수동태로 서술합니다. He is raised. 그가 일으켜지셨다.
예수님을 들어 올리시는 것은, 예수님을 높이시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사명은 일생의 삶을 통해 계속해서 내려가고 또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그 낮아지심은 바로 그분을 가장 높은 곳으로 높여지심, 높이심, 곧 영광 받으심의 첫 단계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들리심으로, 영광 받으심으로 서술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우리는 내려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올라가고 있습니까? 어떤 내려감입니까? 그리고 어떤 올라감입니까? 끝난 듯 하면서도 끝나지 않는 팬데믹의 위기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이 그냥 지루한 기다림의 기간일 수도 있으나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이 계속되는 내려감으로 경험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금방 좋아질 듯 좋아질 듯 하면서도 갈수록 어두워지는 듯한 그러한 현실 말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내려감을 경험하고 있다면 주님처럼 충실하게 그 내려감의 과정을 겪으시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며 절망하지 않고 희망을 노래하며 따로따로가 아니라 함께 서로 격려하고 이끌어주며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감으로써 가장 높은 곳으로 들리오신 예수님의 길을 바라보며 우리도 이 내려감의 시기를 잘 견뎌내면 좋겠습니다. 이제 성탄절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예수께서 낮은 자리로 우리를 찾아오실 것입니다. 우리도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서 그곳에 오신 예수님을 만납시다. 그 내려감이 진정한 영광의 길이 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내려감으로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신 주님, 주님을 따라 우리도 내려가기에 힘쓰게 하시고 내려가고 있는 그 길에서 희망을 잃지 않게 하소서. 그리고 가장 낮은 곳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그리고 거기에서 주님의 생명을, 주님의 영광을 함께 누리게 하소서. 이제 며칠 앞으로 다가온 주님의 성탄을 기다립니다. 주님을 맞이하는 기쁨이 충만한 성탄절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